좀 조그마 보이니까 시험장에서는 종이컵 같은 거 여유 있게 가져가세요. 어, 조, 그 종이 소주컵 말고 종이컵 가져가서 거기다 만드시면 돼요. 저는 여기다 만들어 볼게요. 자, 고추장이 깎아서 한 스푼 정도고요. 이십 그램이니까 고춧가루는 그거의 절반 정도 들어가시면 됩니다. 설탕도 장의 절반이 들어가요. 장량의 절반을 넣으세요. 부피로 확인하시면 돼요. 자, 깨. 자, 깨는 요 통깨고 깨소금으로 만들어서 들어가야 되는 거니까 이쪽에도 쓰는지 확인하세요. 부실 때 같이 부시게요. 그러면 이쪽에도 쓰고 이쪽에도 써야 돼요. 자, 그 다음 설탕 들어갔죠. 새콤달콤이니까 식초. 여기에 후추 들어가고 참기름 들어가는 순간 오작인 거예요. 그래서 외워서 가지 마시고 항상 요구사항 지급재료 품목 확인하시라는 거예요. 파마늘 들어가야죠. 그럼 요게 도라지생채 양념입니다. 자, 너무 묽지 않게 만드세요. 너무 묽으면 이게 양념이 쫙 안 달라붙어 있고 다 씻겨서 내려가 버려요. 약간 다대기 느낌으로.